안녕하세요, 여나입니다. 오늘도 솔직하고 자세한 슬라임 리뷰. 이번 슬라임 리뷰는 바로 문문 슬라임입니다. 삼월 이십오일에 구매, 사월 일일 출고, 사월 이일에 도착해서 언박싱하고 사월 사일에 촬영했습니다. 오만 원 이상 구매 시 이백십 밀리리터 서비스 제공이라서 저는 다섯 개를 오만 오천오백 원에 구매하고 서비스 하나를 받았어요. 실내 온도 이십사 도에서 제작되었다고 합니다. 저는 실내 온도 이십삼 점 오 도일 때 촬영했어요. 주의사항에 사장님 핸드크림 바르고 만지라고 적혀있어서 핸드크림 바르고 플레이했습니다. 이 주 후에도 질감을 촬영했어요. 폼크런치 슬라임으로 르포렘 우유사탕보다 더 폼 볼이 많이 들어갔어요. 폼 볼은 말랑말랑하고 색상은 두 가지인데 크기가 조금씩 다릅니다. 얄랑 베이스 폼 볼 가득 폼크런치라고 적혀있는데 만져보면 적혀있는 대로 베이스는 가볍고 얄랑한데 쫀쫀해요. 이거 재미있어요. 기포 소리 많이 나고 기포가 끝도 없이 터져요. 향은 짭짤한 콘향이라고 적혀있는데 저는 달달한 콘향 같다고 느꼈습니다. 바닥 플레이보다 공중 플레이가 재밌는 슬라임으로 몇 번 안 만졌는데도 손에 붙더라고요. 그래서 액티 조절해주었습니다. 액티 조절해도 손에 붙더라고요. 그리고 손에 조각조각 묻는 단점이 있어요. 조금 부풀어서 여분 용기가 필요해요. 하지만 기포가 금방 빠져서 바로 다음날 기존 뚜껑으로 닫으면 됩니다. 시간 지나면 스쿨글루나 아마존 아이글루처럼 특유의 그 미끌거림이 올라와요. 이게 크나큰 단점이 하나 있는데요. 계속 손에 붙어요. 액티 조절해도 몇 번 늘리면 다시 액티 조절해야 합니다. 중간중간 촬영 안 할 때 만져도 매번 액티 조절해줘야 했어요. 하지만 첫 느낌이 진짜 재밌었어요. 그래서 손이 차갑고 건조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문나잇 쿠키는 제가 구매할 때 나온 신상으로 코니발렌 베이스에 완충제를 넣어 가지고 노는 슬라임이에요. 먼저 베이스만 만져볼게요. 아, 이거 베이스 좋아요. 코니발렌, 코니발렌 베이스, 그리고 문나잇 쿠키까지 왜 한 가지 베이스로 세 가지 슬라임이 나온지 알겠어요. 영상으로만 봐도 좋아 보이죠? 완충제 넣기 싫더라고요. 잠깐 만졌는데 많이 부풀었어요. 이제 완충제를 넣을게요. 친절하게 주의사항이 붙어있어서 좋았어요. 입문자분들도 당황하지 않고 조절할 수 있겠네요. 완충제를 넣어도 좋았고 안 넣어도 좋았어요. 그렇지만 안 넣은 게 더 제 취향입니다. 그냥 만지면서 좋다는 말이 절로 나와요. 베이스는 기포 차면 단단한 머랭 거품 같은 느낌입니다. 기포를 채우면 채울수록 더 좋아요. 농도가 풀리는 것 같으면서도 계속 만지면 다시 또 농도가 잡혀요. 그래서 신기하기도 하면서 베이스 느낌이 좋아서 만족스러웠습니다. 완충제의 불규칙한 느낌과 베이스가 단단해지는 게 싫으신 분들은 코니발렌 베이스. 저도 물론 코니발렌 베이스. 향은 상큼한 향이 은은하게 나는 라벤더 향.
이건 진짜 많이 부풀고 기포 빠져도 완충제 때문에 삼백 밀리리터에 보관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시간 지나니까 완충제 때문에 베이스가 단단해져서 재미없어졌어요. 마치 질긴 하폭말처럼 텅텅 끊기더라고요. 베이스는 또 산다를 붙여주고 싶은데 문나잇 쿠키는 안 살래요. <laughs> 완충제 때문에 질겨서 저는 그냥 코니발렌 베이스를 사겠습니다. 물론 글리세린 넣으면 질김이 풀리는데 완충제 없이 베이스만 만지는 게 더 좋았거든요. 라벤더 캔디는 묵직 크림이라고 적혀 있었어요. 묵직꾸덕한 질감이라 마음에 들어요. 하지만 이게 폼 볼이 달랑달랑 달려있다가 기포 터트릴 때 자꾸 떨어져서 이 점이 플레이할 때 거슬리더라고요. 베이스도 괜찮아요. 기포차도 손에 붙는 거 없고 묵직하니 가지고 노는 재미가 있는 슬라임이었어요. 묵존파들이 좋아할 듯한 베이스입니다. 묵직 크림이라고 적혀있지만 개인적으로 크리미하다는 느낌은 못 받았어요. 그렇다고 엄청 무겁진 않아요. 보통 생각하시는 묵존 베이스보다는 가벼운 편에 속합니다. 향은 라벤더 에어향이라고 하는데 그냥 라벤더 향이랑 뭐가 다른지 개인적으로 모르겠어요. 토핑은 거슬리지 않고 폼 볼과 색 조합이 잘 어울려서 good!
요새 가벼운 베이스를 많이 만졌더니 너무 재밌더라고요. 폼 볼이 듬성듬성 있는 게 보이시죠? 기포 차면 찰수록 진짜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염색된 폼 볼이라서 시간 지날수록 베이스가 단단해집니다. 물론 글리세린 조금 넣어주면 풀려요. 시간 지나도 폼 볼 많이 떨어져요. 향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폼 볼에 관한 단점 빼고는 마음에 들었어요. 디폼이 안에도 들어있고 추가로 또 주는데 안에 sprinkle도 들어있어요. 문나잇메어는 사실 디폼 들어가서 안 사려고 했는데 지난번에 만진 화글디폼이 재미있어서 구매했습니다. 그때랑 디폼 크기는 똑같은데 이건 아프더라고요. 만지면서 글로우리랑 태키 들어갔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현미 슬라임의 낮잠 정원이랑 비스무리한 느낌이에요. 베이스는 쫀쫀하고 두텁게 잡히면서 몽글함이 있어요. 마음에 드는 질감입니다.
시간 지나니까 농도가 많이 풀렸더라고요. 물론 액티 조절하면 농도가 잡혀요. 액티 조절했으나 이 다음날에 만지니 농도가 풀려서 농도 풀리면 과감하게 조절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질감이에요. 그런데 몇 번 늘리니까 농도가 확 풀려서 액티 조절해 주었습니다. 처음에 만질 때는 우드글루의 느낌이 많이 나는데 기포 차면 우드글루의 느낌보다 점점 태키글루의 느낌이 많이 나면서 푸둥푸둥하고 보들보들해요. 역시 다다익풀이라 그런가 재밌네요. 향은 초코향입니다. 태키글루 향 전혀 안 나요. 질긴 가루 초코색소가 안 들어갔나봐요. 완전 내 맘대로 늘릴 수 있고 빠르게 플레이해도 찢어짐 없이 잘 늘어납니다. 태키 촉감 베이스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몽글몽글하니 부드럽고 좋아서 촉감파분들이 좋아하실 베이스 같아요. 저는 마음에 들어서 꽤나 많이 만진 슬라임입니다. 손으로 꽉 쥐면 두툼하게 기포가 터지는데 이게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
많이 부풀어서 삼백 밀리리터 통에 넣었는데 살짝 흘러나와요. 기포가 빨리 빠지는 편이 아니라서 처음부터 큰 통에 보관하는 거 추천! 향은 처음과 그대로입니다. 흐름성도 있고 약간 꾸덕해졌는데 왜인지 모르게 플레이하기는 더 힘들어졌어요. 시간 지나면 역시 농도가 풀려서 액티 조절해 주었어요. 문나잇은 대부분 꼭 구매하는 슬라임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구매했습니다. 이게 플레이하다 보면 폼 볼이 튀어나가더라고요. 역시 많이 구매하는 이유가 있네요. 질감 너무 좋아요. 저는 솔직히 만지면서 라벤더 캔디가 계속 생각나더라고요. 라벤더 캔디가 더 코팅되어 있고 묵직하고 쫀쫀한 생베이스 같다면 문나잇은 좀 더 가볍고 점토가 들어간 것처럼 느껴졌어요. 확실히 다르긴 한데 들어간 풀이 비슷한 건지 차이가 그리 크지 않다고 느껴졌습니다. 이것도 폼 볼이 적어 보이는 이유가 많이 탈출해서 그래요. 그리고 만질 때 매번 탈출합니다. 첫 촬영할 땐 안 그랬는데 이 주 지나니까 아이글루나 아마존 글루 특유의 미끌거림이 있어요. 물론 몇 번 늘리면 사라집니다.
뭔가 억세졌다는 느낌이 들어요. 아마 염색된 폼 볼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질감이 좋았는데 질겨져서 아쉬웠어요. 이렇게 문문 슬라임을 만져봤어요. 뽁뽁이는 양면 테이프가 붙은 것처럼 뜯기 편해서 칼이나 가위 없이 편하게 뜯을 수 있어요. activator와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처음에 만졌을 때는 정말 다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마켓 이름에 달이 들어가면 나랑 잘 맞나 보다 싶었는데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서비스 받은 건 다음날부터 매번 손에 붙어서 액티 조절해줘야 했고요. 디폼은 아파서 손이 잘 안 갔고 핫초코스모어는 많이 만졌어요. 나머지 폼 볼이랑 완충제 들어간 슬라임들이 질감이 많이 변해서 이게 정말 아쉽고 재구매 의사가 줄어들게 만드는 원인이었어요. 그리고 폼 볼 탈출도 잘 안 만지게 되는 원인 중 하나였어요. 물론 글리세린 넣으면 좋아지지만 처음 만졌을 때 그 기쁨이 사라졌달까? 아무튼 첫 느낌이 제일 좋았습니다. 대신 처음 슬라임 접하는 친구가 만질 때 손에 안 붙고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문나잇, 문나잇 쿠키, 라벤더 캔디는 뜨손, 건조손, 입문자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코니발렌 베이스는 정말 꼭 살 거예요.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모두에게 추천드릴 슬라임은 무조건 코니발렌 베이스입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저의 리뷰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 리뷰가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다음에도 자세하고 솔직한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